안녕하세요. 연호TV 구독자 여러분, 박연호입니다. 오늘부터 연호의 꿈꾸는 라디오를 시작합니다. 이번 시간에 DJ 박연호라고 불러주세요. 오늘은 연호가 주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토요일은 아빠와 키자니아에 갔습니다. 키자니아에서 음악 효과를 넣은 액티비티를 하고 라디오 DJ가 되어 사람들의 사연을 소개해주는 액티비티도 했습니다. 또 관세청 직원이 되어서 위험한 물품을 가지고 오는 사람이 없게 확인했습니다. 국가대표 양궁선수가 되어서 양궁을 하는 체험도 하고 친환경 철은 무엇인지 미니카에 통해 알아보는 체험도 했습니다. 그리고 햄버거를 직접 만드는 체험도 했습니다. 키자니아에서 연호는 직접 만든 햄버거와 소떡소떡을 먹었습니다. 소떡소떡은 소시지와 떡을 합친 말인데 소시지와 떡이 번갈아가며 꼬치에 꽂혀 있는 음식입니다. 아주 즐거운 시간이 있습니다. 그럼 신청자의 사연을 읽어드립니다. 1399님의 사연이 들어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7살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는 월킹맘입니다. 이번 주말에 회사에 일이 있어서 출근했습니다. 아이야 아빠는 키자니아에 가서 즐겁게 놀다 왔습니다. 그런데 키자니아 주차가 너무 힘들어서 아이가 아빠를 불평을 하더군요. 여러분, 키자니아 갈 때 지하철 이용하는 것은 권유드립니다. 네, 1399님 사연 잘 들었습니다. 제가 키자니아 갈 때 또 너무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요. 저도 주차를 할 때 30분 넘게 걸리더라고요. 사연을 보내주신 1399님에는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선물은 추석 때 가족과 드리라고 마이쮸 사이즈만 한 봉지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채널에서는 DJ가 직접 광고를 설명드리는데요. 그럼 광고를 듣고 오겠습니다. 밀크티는 5살 때 공부하는데 유용한 방법입니다. 전용 태블릿을 이용해서 책도 읽고 수학 문제도 풉니다. 실제로 연호도 잘 사용했습니다. 어린이 TV 채널에 광고 많이 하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내 광고까지 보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8시 00분입니다. 그럼 서울 지역의 내일은 날씨도 소개시켜 드립니다. 내일 날씨가 추워지겠습니다. 내일은 하루 종일 눈이 올 예정이니 우산을 잘 챙겨주세요. 눈은 오후 3시쯤 그쳤다가 저녁 8시에 다시 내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오늘 라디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세요. 지금까지 DJ 박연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삐.